콧구멍이 좀 보여서 그 수술을 한번 하셨는데도 조금 더 콧구멍이 덜 보이기를 원하셔서 재수술을 문의하신 분들이 있었어요. 그럴 경우에는요, 코의 길이와 그 다음에 날개 연골의 위치를 우리가 분석합니다. 코가 지나치게 짧으면 코를 좀 길게 만들어야 코가 덜 들려 보이는 것이고요. 날개 연골이 들려 있으면 날개 연골을 묶어서 내려줘야 콧구멍이 덜 보이는 것이거든요. 하지만 때로는 콧구멍의 이 윗부분이 원래 생긴 것이 치우쳐져서 높게 형성된 경우에는 그건 쉽지 않지만은 그런 경우에는 필러로 약간의 보완이 가능한 경우도 있습니다. 그래서 콧구멍이 많이 보여서 좀 불만이신 분들은요, 일단은 상담하시고 상담 내용에서 콧대의 길이, 즉 비중격의 길이죠. 비중격의 길이를 판단받으시고, 그 다음에 날개 연골이 들렸는지 내려와 있는지를 판단받으시고, 콧구멍 자체의 모양 자체를 판단받으셔서 좋은 결정을 내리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